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하면 나 걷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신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태어나 예수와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다같이 십일월 십팔일 수요일 오늘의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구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순종할 때 기적이 다가옵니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갈릴리 가나에서 열린 한 결혼식에 참석하셨습니다. 그런데 결혼식 피로연 중에 포도주가 떨어져 버렸습니다. 소식을 들은 마리아는 예수님께 문제를 알렸습니다. 예수님은 하인들에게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하셨고 물이 차면 그것을 연회장에 갖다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인들은 주님의 명령에 당황했지만 순종함으로 물을 연회장으로 가져갔습니다. 손님들은 이를 마시고는 좋은 포도주라 감탄했습니다. 물이 포도주로 변했던 것입니다.
하인들이 예수님의 명령을 거부했으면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연회장에 포도주가 떨어졌듯이 우리에게도 위기가 닥칠 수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삶의 위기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순종하게 하옵소서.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